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 팬클럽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수 정동원에 대한 최신 뉴스 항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 들으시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의 어머니는 장민호에게 전화를 걸어 동원 집에 빨리 가 큰일났다라고 말했다. 장민호는 동원의 집 문을 열었을 때 충격적인 장면을 발견했다. 무슨 일이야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정동원은 추석 선물을 사서 탑육 멤버들의 가족들에게 선물했다. 장민호의 어머니는 정동원에게 선물을 받았을 때 너무 기뻐서 감동받았다. 그녀는 정동원에게 고맙다고 전화하려고 했지만 전화가 연결되지 않았다. 장민호의 어머니가 정동원을 걱정해서 장민호에게 전화를 했다. 그 다음에 장민호도 정동원과 전화 통화를 했는데 안 됐다. 정동원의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어본 후 장민호는 정동원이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자신의 폰을 눈치채지 못했다고라는 사실을 알았다. 그러자 정동원은 장민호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다른 뉴스입니다. TV 조선 미스터트롯 톱육이 굿보이스 육을 상대로 훈훈한 대결을 펼쳤다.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이치현, 김범룡, 김정민, 김바다, 김태현, 이승윤이 굿보이스 육으로 출연했다. 이찬원은 이치현의 열성팬이라며 중학교 때 선배님이 동네에 공연을 오셨다. 그때 완전 충격받았다. 선배님 밴을 붙잡고 엘피판에 사인을 받으려 했는데 앞사람이 엘피판을 삼 장이나 갖고 있어 사인을 받지 못했다고 고백했다. 이치현은 멋지게 생겼다고 화답했다. 또 이치현은 자신의 대표곡 당신만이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다. 그는 아름다운 가사라 생각하겠지만 당사자인 나는 힘들었다. 와이프와 연애 육 년 차였는데 전재산이 오천 원이라 해줄 수 있는 게 없었다. 사찰에서 어떤 인도와 화가를 만나 시를 새겨달라고 부탁했다. 오천 원에 새긴 그 시가 당신만이다. 당시 살짝 권태기라 후렴구에 그대여 안녕이라는 말은 말아요라는 가사 들어갔다고 설명했다. 김범룡은 임영웅에게 러브콜을 보냈던 기억을 떠올렸다. 김범룡은 인터뷰를 할 때 곡 주고 싶은 사람이 있냐고 물어서 임영웅이라 다했다. 여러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분들이니 연이 닿으면 톱육 중 한 명에게 곡을 주고 싶다고 말했다. 이후 톱육과 굿보이스육의 본격적인 대결이 펼쳐졌다. 첫 번째 대결은 싱어게인 우승자 출신인 이승윤과 정동원이 나섰다. 두 사람은 한 소속사에서 한솥밥을 먹는 사이.
이승윤은 지금 연예인을 보는 것 같다. 사무실에 들어가면 정동원 사진뿐이다. 실물은 삼십 초밖에 못 봤다고 털어놨다. 이승윤은 내 사랑 내 곁에로 구십구 점을 받아 정동원에게 승리했다. 정동원은 이제 사무실에서 내 사진은 없어지는 걸로라고 이승윤의 실력을 인정했고 이찬원은 정동원 소속사 대표가 메인 사진 이승윤으로 바꾼다더라라고 거들어 웃음을 안겼다. 장민호와 이치현의 대결에서 장민호는 사랑의 이름표로 구십육 점을 받았다. 이치현은 못 잊어로 기타 연주까지 선보이며 백 점을 받았다. 이찬원은 현아로 구십육 점을 획득, 원곡자 김범룡으로부터 나보다 잘 부르는 사람 처음 봤다는 극찬을 받았다. 하지만 대결에서는 그 순간으로 구십팔 점을 득점은 김범룡에게 패했다. 김희재 또한 멀어져 간 사람아로 백 점을 받아낸 김정민에게 패했다. 이에 국보이스 육이 사 대 이로 승리를 거두는 듯했지만 마지막 룰렛에서 승패 교환이 달성되며 톱육이 최종 반전승을 거뒀다.